안녕하십니까. Why Times 논평의 추부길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지 2년 반입니다. 그런데 역대 최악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성은 없고 자화자찬만 넘쳐났습니다. 이 문재인 정부 2년 반을 국가정상화 시기라고 청와대 새 실장들이 우겼지요. 그런데 이 지금 문재인 정부는 미래가 없는 막가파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나라는 없고 오직 정권 연장에만 눈이 멀어 있습니다. 이 후안무치한 청와대와 집권 여당의 치적 우기기 행태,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문재인 정부 임기 반환점을 맞은 10일 날 오후에 노영민 대통령 비서실장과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김상조 정책실장이 청와대에서 기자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노영민 비서실장은 지난 2년 반은 과거를 극복하고 국가 시스템을 정상화시키는 과정이자 새로운 대한민국의 토대를 마련한 시기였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정의용 안보실장은 한반도 안보 프로세스에 시동을 건 시기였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민주당도 9일날 문재인 정부의 전반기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과 정부는 나라다운 나라, 다 함께 잘 사는 나라를 만들어 오는 소중한 시간이었다 그러면서 문재인 정부는 적폐를 청산하고 삶의 질을 높였다. 또 불공정한 경제체제를 바꾸며 일본의 경제 도발에 대응하고 한반도 평화를 위해 노력을 다해왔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아무리 집권 세력이라고 이렇게 국민 정서하고는 완전히 동떨어진 평가를 뻔뻔하게 들이미는 청와대, 민주당, 이 치적 우기기 행태, 우리는 할 말을 잃습니다. 후안무치도 정말 너무 심하다는 생각 드시지 않습니까? 사방을 둘러봐도 문 대통령이 취임사에서 언급했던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나라다운 나라는 온데간데 없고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최악의 대한민국이 지금 눈앞에 펼쳐져 있는 상황에서 저렇게 거짓말과 왜곡으로 가득한 치적 우기기는 문재인 정부의 2년 반이 왜 이렇게 망가질 수밖에 없었는지 역설적으로 말해줍니다. 자랑스러웠던 대한민국 경제는 이제 1% 성장률로 추락하고 있습니다. 그렇게도 자신만만하게 국민들 앞에 꺼내들었던 소득주도 성장은 대한민국을 망국으로 인도하는 정책이었음이 확연히 드러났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그저 이념에만 매몰돼 가지고 국민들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좌파 경제정책은 세계적 대기업들을 적폐로 몰았습니다. 그런 반기업 정책들, 대한민국의 주력 산업을 파괴했지요. 그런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고용 참사가 일어나지 않을 수 없게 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부는 세금 주도 일자리로 국민들을 현혹하기에 바쁩니다.
세계 최고의 원자력 기술도 탈원전 영화 하나로 산업의 그루터기까지 불사르고 있습니다. 그렇게 벼르던 부동산 정책도 참담한 성적표만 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역대 정권 최악인데도 문재인 집권 주도 세력들은 경제가 올바른 길로 가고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도대체 이들이 제정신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뿐입니까? 문재인 정권이 최대 치적으로 내세우는 남북 정책은 또 어떠합니까? 가짜 평화쇼로 국민들을 현혹하려고 했습니다마는 북한의 비핵화가 사기였음이 드러난 지금 미북 간 대화도 사실상 교착 상태이고요. 남북 대화 역시 이미 고사 상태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이미 북한 김정은의 인질이 되어버렸습니다. 심지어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삶은 소대가리라고 모욕함에도 아무 대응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저 북한 눈치만 실실 보면서 김정은의 심기만 보살피는 처량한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강산의 남측 시설물까지 철거하라는 일방적 지시만 그저 받고 있는 신세로 전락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평화체제 정착이라고 우깁니다. 올 들어서만 12번의 미사일 도발을 했습니다. 역대 정권 들어서 가장 많은 도발을 했는데도 그런 평화체제 정착이란 말만 되풀이합니다. 한미 간 관계도 최악이고 한일 관계는 이미 파탄난 지 오래입니다. 그렇다고 그렇게도 사모하는 중국이 우리 편을 들어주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에 러시아까지 전투기를 통해서 한반도를 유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들이 그렇게 상징처럼 외쳤던 정의와 공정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미 조국 사태를 통해서 저들이 입을 모아 합창했던 정의와 공정이 얼마나 허울 좋은 것인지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조만 대장경으로 지칭되는 조국의 수많은 SOS 글들이 자신들이 정의요 공정인 것 같이 포장을 했습니다마는 조국 스스로를 통해 그런 말의 성찬들이 얼마나 위선적인 것들이었는지 분명히 보여줬습니다. 우리 모든 국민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다짐했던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 편가르기에 바빴고 심지어 사람이 우선이라 그러면서 인권을 내세웠던 정부가 국민들의 인권은 뒷전이고 오직 조국이라는 자기 편의 인권만 내세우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북한 주민의 인권은 아예 눈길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지옥의 수렁으로 떨어뜨리는 반인권적 작태까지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백년대계라고 말하는 교육은 교육대로 미래가 아닌 좌파 이념이 주도하고 있고 전교조를 위한 전교조에 의한 전교조의 교육이 되어버렸습니다. 문재인 집권 2년 반 만에 자랑스러웠던 대한민국을 그야말로 부끄러워서 도저히 고개를 들 수 없는 대한민국으로 전락시켜버린 겁니다. 문재인 말 그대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나라를 온몸으로 경험하고 있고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라가 아니라 아무나 흔드는 나라로 추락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반성이 없습니다. 오히려 가야 할 길로 가고 있다고 자화자찬합니다. 후안무치합니다. 이 길이 진정 그들이 가야 할 길이었다면 앞으로 2년 반 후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어떻게 변화될지 상상조차 되지 않습니다. 바로 재앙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미래가 없는 막가파 정책, 나라는 없고 오직 정권 연장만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에게 미래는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오직 정권 연장밖에 없습니다. 미래 세대를 위해서 쌓아놓았던 재정까지 다 끌어다가 쏟아 붓습니다. 포퓰리즘 정책에 다 집어넣고 있습니다. 아예 현금을 공중에서 살포하듯 포퓰리즘 광란에 나라 경제는 그야말로 최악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미래 전망까지 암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집권 세력의 최대 국정 목표가 정권 연장이다 보니까 국민을 바라보는 시각도 반문재인 국민은 국민으로 여기지도 않습니다. 오직 핵심 지지층만 바라보면서 국정을 펼칩니다. 문재인 세력이 왜 탈원전을 했습니까? 국익보다도 핵심 지지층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소위 탈핵이라는 이념 때문에 무조건 탈원전을 해야 되는 것이고, 또 탈원전으로 인해 가지고 엄청난 이익을 챙기는 친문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국익이고 뭐고 무조건 탈원전으로 가는 겁니다. 문재인 세력의 수많은 의혹들이 만천하에 드러났음에도 대통령까지 나서가지고 왜 조국을 옹호하고 수호하려고 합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핵심 지지층들의 우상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조국은 곧 공정과 정의였다, 이렇게 상징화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조국이 무너지면 핵심 지지층까지 다 무너질 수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조국이 무너지면 집권 세력 핵심에 숨겨진 모든 비리들이 줄줄이 터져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민 전체를 아우르는 정책은 아예 고려하지 않습니다. 문재인 세력이 왜 민노총 중심의 노동정책을 폅니까? 민주노총의 핵심 지지 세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민주노총이 원하는 것이라면 뭐든지 다 해줍니다. 기업의 이익이나 국가의 미래 따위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국민의 편익 아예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문재인 세력이 왜 교육정책을 저렇게 엉망진창으로 만듭니까? 자사고 같은 수월교육을 다 없애려고 하는 이유도 간단합니다. 집권 세력 지지층인 전교조가 원하기 때문입니다. 국가의 미래 세력 양성에는 아예 관심도 없습니다. 이렇게 국민 전체가 아니라 집권 핵심 지지층만 챙기는 정책을 펼치다 보니까 국가의 이익이 아니라 핵심 지지층의 이익만 챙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나라 경제가 최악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연고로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나 죽기 전에는 정권을 빼앗기지 않겠다 그랬지 않습니까? 20년 집권론, 50년 집권론을 자신 있게 말하는 겁니다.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어떻게 되든 그것보다 오직 정권 연장에만 목숨을 거는 정책을 펼치겠다는 다짐이기도 합니다. 국정을 잘하면서 국민의 심판을 받겠다기보다는 그저 핵심 지지층의 이익만 내세워가지고 그들만 지지하면 모든 것이 끝난다는 사고로 파퓰리즘 광풍을 부추기는 반국가적 정책이 지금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집권해서 나라가 더 좋은 방향으로 간다 그러면 누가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그런데 오직 집권 연장을 위해서 미래 곳간까지 다 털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렇게 속이 타 들어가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의 미래 세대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우리의 자녀 세대들은 누가 책임져야 합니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지속 가능성이 없어진다 그러면 그 책임은 누가 져야 됩니까? 우리 후대의 역사가들이 지금의 이 시대를 어떻게 평가할 것이라고 보십니까? 나라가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데 자화자찬만 늘어놓는 청와대와 집권 여당을 바라보고 있느라면 그저 한숨만 나옵니다. 그럼에도 내년 총선에서 이들을 심판하지 못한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영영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지금 그런 위기선상에 서 있습니다. 이 문재인 정부 2년 반을 국가정상화 시기라고 청와대 새 실장은 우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지금 미래 없는 막가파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나라는 없고 국익도 없고 오직 정권 연장만 있습니다. 이들을 내년 선거에서 심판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Why Times 논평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